광주MBC 희망릴레이 토크콘서트 청춘진담. 고민 많은 후배들과 선배들의 지혜가 만나는 자리. 사월의 청춘진담이 광주 청년드림 채용 페스티벌 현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
이분은 바로 아시아 최초로 세계 랭킹 일 위에 올랐던 신지애 선수입니다.
하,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너무 막, 막연하게 힘드니까 뭘 해보고 싶은 생각 자체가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넌, 넌 꿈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아, 그 꿈 한번 꿔보는 게 내 꿈이다.
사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광주광역시청 앞 광주 청년드림 채용 페스티벌 특설무대에서 열리는 사월의 청춘진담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광주광역시 광주 청년드림 사업과 함께합니다.
밋밋해져 너의 뒤에 놓이면 그만큼 아름다워. 내 눈엔 독보적으로 아름답소. How amazing girl you are.